와우!
안녕하세요. 금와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금와티비 카페 가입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서 금와티비 카페를 검색하시고 맨 상단에 금와티비를 클릭하세요. 여러분, 금와티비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카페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셔서 카페 가입을 해주세요. 가입을 하신 후 반드시 닉네임을 수정해야 하는데 방송 닉네임과 영어 소문자 L 그리고 사시는 지역을 기재해주세요. 먼저 카페 가입 인사를 해주세요. 간단한 자기소개를 하시면 됩니다. 카페 등업 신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등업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고 다시 등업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유튜브, 카카오TV, 네이버TV, 트위치TV, 아프리카TV를 클릭하시면 쉽게 실시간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가입하신 여러분들은 카페 내에서 활동을 하실 수 있으시고 금와티비 행사 공지사항 및 소원 성취 사례들 그리고 가입하신 분들의 하시는 일 응원도 하고 있습니다. 금와티비를 많이 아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금와티비 카페 가입하셔서 각종 행사 참여와 더 많은 혜택 누리시길 바랍니다.
금와티비 좋아요 꼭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